안녕하십니까. 서연이 튜브의 서연이입니다. 오늘은 서연이가 어디로 갈지 서빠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군 한미 친선 한마당 축제가 있는 송탄국제중앙시장 미군 오산 평택 오산 미군 기지 앞에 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Let's go! 안녕하세요. 서연이입니다. 서연이가 오늘은 송탄에 가가지고 축제를 해볼 건데요. 이따가 만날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는 이제 벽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벽화를 구경하면서 가볼까요?
네, 고고.
가보죠. 어디 먼저 가볼까요?
자, 벽화로 저쪽 벽화로 가볼까요?
저기로 가볼게요.
네. 와우. 아유, 저 기다려주시네. 가자. 오, 멋져요.
여러분들, 저희 신호등을 갖고 있어요.
와, 진짜 미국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 자, 그럼 우리 저쪽 철길로 한번 가볼까요?
네. 그렇다면 여기 벽들로 갈게요.
네.
징검다리 참.
자, 가봅시다. 여기는 미군 평택 오산 공군기지가 있는 평택 송탄입니다.
송탄 좋았네. 송탄 좋네요.
자, 또 더 진행해 봅시다. 자, 여기는 아마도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벽화인 것 같아요. 야, 벽화가 아주 많아요. 뉴욕, 뉴욕, 뉴욕시티. 자, 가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또 한번 봐볼게요. 오, 엄청 많다. 그죠?
어디로 갈까요? 아, 바이킹 재밌겠다.
사람이 엄청 많네. 저쪽에 한번 가보자.
바이킹 재밌겠다.
그지? 이런 것도 있어.
저,
먹을거리도 많고.
어.
어디 가는 거죠?
저 뭐 공연하는 것도 있다, 야. 가보자. 가보자. 응? 뭐? 이분들? 아, 진짜? 아, 그런 우주동동원 써있네? 뭐 영어 말하기 대회 이런 거 했었나 보다.
엄마 다 영어야.
Patches are $7 or 10,000 won for all our patches. Damas y caballeros, los patches.
어, <laughs> 어, 잡혔어, 또 잡혔어. <laughs> 어, 아, 떨어졌다, 야. 어떻게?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어,
아하, 떨어졌어. 떨어졌어. 맛있게 드세요.
네.
Var, box var.
햄버거 같다 이거. 자, 우선 얘는 양고기 케밥, 얘는 치킨 케밥.
그렇지. 네. 자, 그러면 한번 오픈해 보세요.
양고기 케밥을 먹어볼게요.
어때요? 먹고 싶었던 케밥이에요, 이게. 터키, 아, 튀르키예. 자, 이번엔 요거는 양고기, 아, 치킨. 치킨, 에페스 치킨 케밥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치킨이야 뭐야?
그 치킨이래요.
맛있나요? 어떤 맛인가요?
이게 양고기 케밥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양고기 맛도 나요.
양고기 맛이 좀 어때요?
부드럽나요?
양고기는 어떤 맛이라 해야 될까? 뭔가 짭짤한데 진짜 맛있어요.
음.
멕시코 요리 있어.
어디 멕시코 요리가 있어?
저기 넣었어.
아, 라카사. 그래, 라카사가 있네, 라카사. 그러게요.
멕시코에선 타코도 있는데.
자, 이거는 데리야끼. 요거는 순한 맛.
나도 이거 한 개 먹어볼게.
하나 드셔보세요. 어떤가요? 어때요, 맛이?
이거는 간장이 들어가서 맛있어요.
아, 그래요? 달짝지근하죠? 그리고 순한 맛은 어때요?
아, 여기가 어디지? 어머머머, 집 앞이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재밌으셨나요? 자, 우리 이제 집에 돌아왔으니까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안녕.